여긴 어디야? 아니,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잠시만, 저 뭐야? 아니, 나 뭘 밟고 있는데? 어? 저 사람이 트레이너인가? 관장님? 어? 여기 사람이 있고 저기도 사람이 있어. 어디로 가야 되지? 미로 같아. 조심해서 가야겠다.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앞으로 안 가죠? 여기가 아니야. 이렇게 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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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잠시만. 뭐야? 근데 뭘 본 거지? 잠시만, 어떻게 가야 돼? 이쪽인가? 오, 저 사람한테 가까워지는데? 일단 지나가도 되는 건가?
Nope.
또도가스? 아, 근데 이건 너무 쉽지 않나? 번개 한방. 다음 포켓몬은 라이츄. 정강석화. 그렇지, 라이츄도 잡아주고. 어흥염? 갑자기 어흥염? 일렉트릭볼. 그렇지. 어? 잠시만. 그럼 여기서 번개. 오케이, 어흥염까지 잡아주고. 그럼 여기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 사람은 뚫고 가야 되는 건가 봐. 여기 막혀있어. 오, 잠시만. 잠시만. 여기도 막혀있어. 여기 아닌가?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오, 가진다, 가진다. 아! 아! 아, 떨어졌다. 아, 길, 길, 길. 오, 여기까지 왔어. 왜 이 사람한테 가고 있는 거지, 내가? 잠시만. 아, 로켓단이랑 싸우기 싫은데? 아, 이거 안 되겠네. 주벳. 와일드볼트. 그렇지, 한 방에 잡아주고. 꼬렛. 와일드볼트. 오, 아주 빨라, 꼬렛. 하지만 와일드볼트. 골덕 쉽게 잡아주고. 아쿠스타? 갑자기 아쿠스타가 나온다고? 오케이, 다 잡아줬다. 오케이, 이 사람 뚫었으니까 올라가면 되겠지? 오케이, 일로 이렇게 지나가는 건가? 여기 안 가죠. 길이 없는데? 오케이, 이렇게 왔고, 이렇게 와서 이쪽으로 가면은 앞에 트레이너 또 있어. 자, 일단 이렇게 와서 여기만 가면 가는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다 왔다. 그래, 다 왔다. 올 만큼 왔어. 앞에 트레이너님, 관장님 보여? 아보 잡아주고, 일렉트릭볼 마자용? 잡아주고, 와일드볼트 네루미까지 잡아주고 끝. 왔다. 와, 저 안녕하세요.
반갑구나. 이름이 무엇이냐?
아, 제 이름은 빠꾸라고 합니다.
그래, 여긴 목적이 무엇이냐?
저는 그냥 단순히 그 전설의 포켓몬 솔가레오가 보고 싶어서 왔어요.
솔가레오가 목적이군. 왜 나한테 솔가레오가 있다고 확신하는 것이냐?
근데 마을 사람들한테 소문도 듣기도 했고 이 경찰 아저씨가 그렇다고 하던데요.
허허, 이미 다 듣고 왔다니 뭐 할 말이 없구나. 그래서 솔가레오를 보고 싶은 것이냐, 아니면 가지고 싶은 것이냐?
제가 원하는 거는 사실 보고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종적 목적은 가지고 싶은 거예요. 당신을 이기면은 솔가레오를 준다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허허, 그 소문도 들었다니. 나는 단순히 배틀을 좋아하는 트레이너다. 로켓단에 소속되어 있다고 꼭 다 나쁜 사람은 아니야.
아, 그렇구나. 저는 로켓단이 다 나쁜 사람들인 줄 알았어요.
좋다. 나랑 배틀을 해서 이기면 솔가레오를 주겠다. 하지만 진다면
네? 진다면요? 근데 아무것도 원하는 게 없으시다고.
아무것도 없으니 걱정하지 말란 말이다. 그 대신 나에게 재미를 주거라.
알겠습니다. 제가 꼭 트레이너님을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배틀을 한번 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포켓몬은 일단 치료부터 하고 지우로 내보내야겠다. 가자!
자, 그럼 어디 나를 즐겁게 할 수 있을 것인지 보겠다.
와, 이게 솔가레오야? 잠시만, 레벨 80레벨 솔가레오? 여기서 무조건 지우가 잡아줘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번개! 제발 한방에! 그렇지! 잠시만, 이거 잘하면 쉽게 이길 수 있겠는데? 중요한 거는 그렇지! 솔가레오 잡아주고. 고스트? 여기까진 괜찮아. 다음 포켓몬들이 뭔지가 중요해. 내가 봤을 때 와일드볼트로 한 방에 잡아주면은 그렇지. 어? 데스판? 아니, 데스판까지 있다고? 그러면은 개굴닌자 나와. 그렇지. 개굴닌자가 한 방에 잡아줄 필요가 있겠어. 여기서 제트파워로 슈퍼 아쿠아 토네이도. 와, 이게 안 죽네. 그러면은 한 번 더 물수리검 선빵으로. 그렇지. 데스판까지 잡아주고. 다음은 뭐야? 어? 데스마스? 데스마스까지 가지고 있다고? 여기서 악의 파동. 그렇지! 잡았다! 트레이너님, 제가 이겼으니까 이제 솔가레오를 저에게 넘겨주시죠.
허허, 깜짝 놀랐구나. 너 실력보다 그 피카츄를 가지고 있을 줄이야.
아니, 설마 이 피카츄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있으신가요?
그 피카츄 때문에 대회를 많이 놓쳤지. 그 지우라는 녀석 아주 강한 트레이너였는데 말이야.
아니, 도대체 얼마나 강했으면은 모두 지우라는 트레이너를 알고 있는 거지?
도대체 너가 어떻게 그 포켓몬을 가지고 있는 것이냐?
아, 이 포켓몬은 근데 제가 점점 이렇게 가니까 내가 가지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야. 이 포켓몬은 제가 포켓몬 파는 곳에서 샀는데요? 그 지우라는 트레이너가 트레이너를 그만두겠다면서 여기에 포켓몬을 두고 갔대요.
결국 트레이너는 그만둔 것이군. 약속대로 솔가레오를 주겠다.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솔가레오를 주시는 게 맞겠죠?
약속대로 솔가레오를 주겠네. 너무 걱정하지 말게나. 거짓말은 안 하는 스타일이니까 말이야. 너는 충분히 솔가레오를 가질 수 있는 자격이 있다. 여기까지 온 사람도 얼마 안 되지만 내가 이렇게 쉽게 지다니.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이 지우라는 피카츄가 정말 한없이 센 것 같아요.
너의 PC 안에 솔가레오를 넣어두었다. 나도 이제 트레이너를 그만둘 때가 된 것 같구나. 꼭 부디 좋은 여행을 하며 다치지 말고 재미있게 여행을 하거라.
알겠습니다. 항상 즐겁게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PC 안에 솔가레오가 있다고? 그럼 얼른 PC로 들어가 봐야겠는데? 여기로 다시 나가면은 어?
아, 밖은 아직 그대로구나. 얼른 PC로 가봐야겠다. PC에 솔가레오가 있다 했는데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어. 일단 여기서 PC를 한번 확인해 볼까? 어? 진짜 솔가레오가 있잖아? 잠시만. 그럼 이 솔가레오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진짜 솔가레오라고? 뭐야? 이 솔가레오가 살짝 이상한데? 사자? 플레어 드라이브. 그렇지. 잡긴 잡았는데 잠시만, 우리가 알던 솔가레오 모습이 아닌데? 이거 모습이 진짜 사자처럼 생겼는데? 어떻게 된 거야? 잠시만, 다시 가봐야 되나? 어? 이거 모습이 왜 이러지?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어? 솔가레오를 탈 수 있어. 왜 이렇게 느려? 뭐야? 오! 뭐야? 이거 타고 떠나면 되겠는데? 오, 점프력 뭐야? 와, 뭐야? 잠시만, 대박인데 이거? 아니, 뭐 이런 모습도 나쁘진 않아. 아, 장난 아니다. 잠시만, 새로운 마을을 또 떠나야 되는데? 이제 솔가레오도 잡았겠다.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아니, 그것보다 배틀장은 어디 있는 거야? 대회장으로 한번 가봐야 되는데. 경찰 아저씨는 사라졌나? 경찰 아저씨한테 한번 가봐야겠다. 솔가레오 타고 가야지. 점프로 한 방에 여기서 여기까지. 와, 와, 대박. 한 방에 넘어가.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여기서 이렇게 한 방에 점프 점프 점프. 그래도 앞으로 포켓몬 남은 포켓몬 두 마리인데 이 두 마리만 어떻게 잘 잡으면 이제 대회에 나갈 수 있겠다. 근데 여긴 뭐 하는 곳이지? 어? 뭐야? 문제 한번 물어봐 볼까? 저기 안녕하세요. 여기 뭐 하는 곳이죠? 여기는 다양한 배지들을 구경할 수 있는 박물관이라고 생각하면 좋겠군요. 한번 구경하고 가시지요. 다양한 박물관 배지? 여기가 배지 박물관 이런 건가? 뭐야? 어? 뭐 이런 게 있구나. 뭐 어떻게 신기하다. 그 다음 거는? 우와, 와, 이런 배지들이 있었네. 도대체 어디로 가면 이런 것들을 만날 수 있는 거지? 그럼 설마 여기 전설의 트레이너들이 가지고 있는 약간 그런 건가? 여기도 배지가 있어. 와, 이만큼 트레이너들이 많다는 거 아니야? 관장님들이. 그럼 지우는 그 모든 트레이너들을 다 꺾고 1등이라는 건데 내가 지금 그 포켓몬을 지금 가지고 있다고? 너 진짜 얼마나 대단한 거야 너는? 일로 가면 뭐가 있나? 뭐야? 또 올라가는 건가? 올라가 보지 뭐. 뭐야, 또 올라가? 뭐 언제까지 올라가 이거? 뭐야, 또 올라가? 이상한데? 뭐야? 뭐야? 나 올라가고 있었는데? 뭐지? 어? 왜 안 올라가지지? 마법 같은 건가? 일단 여기를 나가야겠다. 여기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분명 새로운 마을이 또 어딘가 있을 텐데. 어? 여기다. 여기다. 마을을 안내해 보이는 사람. 어? 뭐가 있는데 여기? 이게 뭐지? 어? 이거 뭐야? 어? 뭐가 있는데? 어, 함정? 잠시만, 이거 잘못 가면 큰일 나겠는데? 솔가레오 타고 넘어가야겠다. 어? 잠깐, 새로운 마을이잖아. 여기 뭐 하는 곳이지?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어? 웬 사람이 있는데? 어, 안녕하세요.
여긴 웬 손님이 왔지?
아, 저 그게 아니라 뭐 하나 질문하고 싶어서요. 혹시 여기 주변에 마을이 있나요?
새로운 마을을 찾고 있다고. 나는 알려줄 게 없네. 그 대신 다른 건 알려주겠어.
어떤 거요?
내가 포켓몬을 팔고 있는데 한번 사지 않겠어?
아, 괜찮아요. 포켓몬은 이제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딱히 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쉽군. 어쩔 수 없지. 정말 흥미로운 포켓몬인데 말이야.
어떤 포켓몬이죠? 뭔지 들어볼 수만 있을까요?
나는 전설의 포켓몬과 메가 포켓몬들을 팔고 있다네.
네? 전설의 포켓몬이랑 메가 포켓몬이요? 아니, 그걸 어디서 구하셨지?
뭐 너무 많이 있어서 기억은 못하겠고 직접 가서 확인해봐.
어디로 가면 되는데요? 아, 그리고 빌리온데 얼마예요?
그 대신 조건은 있단다.
아, 조건이 있구나. 무슨 조건이죠?
그 포켓몬을 모두 빌려주겠다. 그 대신 반납을 할 땐 너의 포켓몬 한 마리를 나에게 줘야 하는데 괜찮겠느냐?
아, 반납할 때 포켓몬 한 마리를 줘야 된다고요? 잠시만. 개굴닌자, 카푸코코코, 지우, 솔가레오. 아, 어떻게 하지? 반납할 때 한 마리를 줘야 된다고? 에이, 나중에. 아, 일단은 대회 우승하는 게 목적이니까 알았다고 할까? 알겠습니다. 포켓몬 반납할게요.
그래, 좋다. 저쪽으로 쭉 가면 나오는데 그 위치를 따라가서 포켓몬 시장에 가면 저 녀석 이름만 말하면 모두 포켓몬을 내어줄 것이다. 그 대신 반납을 할 땐 너의 포켓몬도 줘야 하는 거 잊지 말아라.
알겠습니다. 일단 길을 쭉 따라서 한번 가보자. 정말로 근데 뭐야, 저녁이잖아. 일단은 길을 쭉 따라서 한번 가볼까? 저녁이라 그런지 포켓몬도 엄청 많아지는 것 같은데. 길을 따라서 가면은 이쪽이겠지? 가보자 일단은.